제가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조건이 바로 결혼입니다. 근데 결혼을 하기 위해선 그 전 스텝이 있죠. 연애를 해야겠습니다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연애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딱 하고 나니까 근처에 좋은 여성분이 생겼습니다. 어떻게 알게 된 거는 두어 달쯤 됐고 친분은 어느 정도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거는 착각이긴 하지만 서로에게 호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아날로그 감성을 좋아합니다. 직접적으로 말로도 전하겠지만 어느 정도 정리된 편지 한 장 정도는 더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. 일단 어느 정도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는데 아마도 오늘은 실패할 확률이 높을 겁니다. 그래도 전 제 감정에 솔직하고 싶기 때문에 계획한 대로 진행은 할 겁니다. 급발진이라서 좋진 않지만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떨까요? 어떻게 됐을까요? 예상대로 차였습니다. 좋은 친구가 한 명 생길 뻔했어요. 좋은 친구로 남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 전 이 여자분을 놓치면 평생을 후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은 방식을 바꿔보려고 합니다, 이제. 그래서 친구보다는 어제처럼 고백하기 전처럼 그냥 지내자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러면 요즘은 호구 소리 듣기가 딱 좋죠. 너 싫다는 사람 포기해라. 그렇게 되면 뭐 퐁퐁 설거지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포기해라 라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. 뭔가 트렌드 같은 느낌? 아니면 아닌 거지 뭐 이런 느낌? 저는 그래서 요즘 그런 시대가 참 싫습니다. 그런 게 트렌드처럼 방영이 되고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을 그렇게 손쉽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, 그런 걸 너무 싫어해요.
제가 저는 생각했을 때 연애라고 하는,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순수하게 제 마음을 다해서 누군가를 좋아하고 그거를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걸 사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. 그냥 그런 감정은 순수하게 가장 꾸밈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. 근데 뭐 요즘 말하는 것들은 조금 더 꾸밈이 있는 느낌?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오늘 차인 거는 차인 거고 다음 기회를 도모할 수 있게 환경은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일은 소주 한 병 마시면서 잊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전적은 1고백 1차임입니다. 언제까지 할지는 정확히 뭐 정해놓은 건 없지만 아마 3전 4기 정도까지만 하고 관두지 않을까 싶어요. 저 영상 찍은 지 벌써 한 달이 됐어요. 어떻게 됐을까요? 한 달 동안. <laughs> 한 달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근데 저때 취해서 떠든 거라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제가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감은 하는 편이에요. 길게 이야기했지만 대충 뭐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. 연애를 하는데, 그러니까 사랑에 있어서는 계산을 하고 싶지 않다. 순수성을 잃고 싶지 않다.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인생의 가장 큰 가치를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제 인생을 설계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조건 세 가지였습니다. 재력은 빚이 있고, 꿈은 음악 관련돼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, 뭐 어쨌든 그런 것과, 결혼은 지금 1고백 1차임 상태가 됐죠. 뭐 하나 제대로 굴러가는 게 없는 것 같네요. <laughs> 일단은 세계를 좀 정상적으로 만들고 다시 이야기를 해봐야겠습니다. 다시 상향을 향해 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제가 한 달 동안 있었던 큰 임팩트를 줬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